안녕하세요. 우주를 줄게입니다. 12월 여러분이 잘 볼 수 있는 천문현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관측하실 때 ASMR처럼 소리로만 들으면서 자유로운 눈으로 하늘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12월 14일은 쌍둥이자리 유성우라는 큰 쇼가 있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화면이 12월 14일 그리고 가장 많이 유성이 떨어질 것 같이 예상이 되는 밤 10시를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. 이 화면은 여러분도 컴퓨터에 설치하실 수 있는 구글의 스텔라리움이라는 프로그램의 화면입니다. 이 토성은 8시경에 보이다가 9시쯤에는 이렇게, 그 다음에 10시에는 지평선 아래로 사라집니다. 남서쪽으로는 아주 밝게 목성이 떠 있습니다. 남동쪽으로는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오리온자리가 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리온자리가 있는데 이걸 한번 선으로 표시해서 보죠. 오리온자리 대성운은 쌍안경으로도 7에 50 쌍안경으로 볼 때 이렇게 약간 뿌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붉은 기운을 보기는 사실은 힘들죠. 자, 오리온자리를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노란색 큰 별이 있는데 화성입니다. 그리고 이 화성 옆에는 비슷한 노란색의 알데바란이 있는데요. 7에 50 쌍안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꽉 찬 별들을 볼 수 있는 히아데스 성단입니다. 조금 더 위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. 뭔가 별들이 모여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. 쌍안경으로 다시 보게 되면 이렇게 플레이아데스 아기별 성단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플레이아데스 성단을 쌍안경으로만 봐도 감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북두칠성 아니야? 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오리온자리로 와보겠습니다. 이 오리온자리에서 붉은 별 베텔게우스가 있고요. 이걸 동쪽으로 쭉 가다 보면 가장 밝은 별들이 있는데요. 폴룩스와 카스토르입니다. 이 쌍둥이의 머리쯤 되죠. 여기 카스토르 윗부분에 우리가 12월 14일 날 밤 10시에 보게 될 쌍둥이자리 유성우가 있습니다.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방으로 유성우가 뿌려질 겁니다. 쌍둥이자리 유성우를 관측하실 때 가장 좋은 장비를 말씀드리면 쌍안경, 망원경 아닙니다. 여러분들의 눈이죠. 편안한 의자와 몸을 따뜻하게 해서 오랫동안 이 유성우를 바라볼 수 있는 방한용품이 최고의 관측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맨눈처럼 넓은 곳을 바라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아랫부분에 GHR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. 1시간에 몇 개의 유성이 떨어지는지를 나타내는 것인데요. 약 150개가 떨어진다고 되어 있습니다. 겨울철에 가장 많은 유성을 볼 수 있는 날과 시간입니다. 이 유성은 우주에 떠있는 먼지처럼 작은 부스러기들이 지구에 끌려와서 타버릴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유성우는 그 부스러기가 많은 곳을 지나갈 때 나타나는 거죠. 소행성 3200 파이톤이 부서져서 흩어져 있는 곳을 지구가 한 번씩 지나갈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그 방향이 일정하게 쌍둥이자리 근처라서 이렇게 쌍둥이자리 유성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매년 우리는 이렇게 부서져 흩뿌려진 돌덩어리들을 지구가 거의 같은 곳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 쌍둥이자리 유성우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가장 좋은 관측 준비물 방한용품 잘 챙기셔서 많은 유성을 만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.